갔다 올게. 어떡해. 여기요.
그런 걸 얘기를 해? 아, 안 되겠는데? 아이, 삼촌들은 매너가 없는데?
두부김치는 너무 걸어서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꼬들꼬들하다.
나 동영상 만들어 버렸다고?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더 잘해서 못 친 거야.
나는 더 내, 내리고 싶거든. 나 덜로, 근데 나는, 어, 근데 아직 나 많이 내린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더 내려도 되겠다.
백스윙 top을 내린다고? 음, 음.
그리고 좀 천천히.
내가 자기 드라이버 나갈 때 다시 한번 상기시켜줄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게 올리니까 내리, <laughs> 길게 내린 거더라고. 그럼 이게 조금 낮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필드 가면 잊어버렸거든.
그 말이 맞아.
옛날에 비하면 그런 게 없어져서 많이 뽕샷 슬라이스가
음, 나는 티를 조금, 티가 조금 높다 싶으면 푸시하지 마.
어, 낮춰야지 그러면 본인 낮춰야지 본인한테 맞는 걸로.
응?
나는 티를 높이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그런 기본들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나는 헤드 각도도 줄였어. 우리가 십 점 오 도였는데 지금 나 구 도야.
다시 또 처음에 구도였잖아.
구 도야. 어. 아니 원래 십 점 오 도인데 구 도 했다가 다시 원위치 시켰는데 또 지금 구 도로 해놨어. 근데 구 도로 계속 연습하고 있어. 이제 안 바꿀 거야.
당연하지.
얘 알아보니까 우리가 하나씩 먹어요. 예약 잡고.
아까 누가 다 먹잖아.
어? 진짜로.
으악.
내일, 어, 내일 공 치는 거야.
보냈어? 알아서. 일부러 찍는 건데.
뜨는 걸 찍는 거야, 뜨는 걸.
아, 무슨 말씀.
항상 이걸 하려면
진짜 정말 우연이었잖아요. 진짜 딱 했는데.
나는 아마 평소에 못 할 수도 있어. 못 알면 많잖아. 그러니까 실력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 또 운도 따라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대부분이 못하지.
근데 퍼팅으로 이글하는 것보다 샷이글이, 샷이글 기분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어.
우리는 웬만해서 퍼팅 이걸 못해. 왜냐면 two on을 해야 되잖아.
그렇죠.
파파이브 two on을 힘들어. 자기들은 할 수 있겠다.
근데 오늘 어프로치가 다른 때에 비해서 조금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실장님이 십 미터, 이십 미터 어프로치는 약간 그 어려워하시는데 사십 사십 미터, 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너무 잘 치시더라고요.
삼, 사십, 어, 어, 맞아, 맞아.
계속.
오늘 내가 동반자 행운이 따랐어요. 우리 김 대표님하고 화순 씨가 와서 친 것 같아.
아, 저도 영광이죠.
<laughs>
아, 그런 의미에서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네.
<laughs> 태알 쏠라고로 만난 거.
안 조카예요?
어?
여, 여, 여조카예요? 나, 남자 아들이, 아.
누나 아들, 누나 아들.
몇 살이에요?
어?
아니, 집이 어디예요, 여기는?
선생님 송도요.
송도? 여기는 김포, 김포.
저,
헐? 술이 달아요.
술을 달아. <laughs>
아시죠? 올 수밖에 없어요, 실장님.
어, 진짜 잘, 알, 알 것 같아.
저희, 근데, 어디 지,
나만 버디 못했어.
그렇죠. 아, 원장님 하셨어요.
하나 버디 갈 뻔했는데 약간 뒷땅 나가지고 저 앞에서 멈춰버렸어.
바프를 찍자고.
오, 하고.
뭐?
바프, 바프.
자기 바지 골프 끊으라고 했잖아. 어? 언제 찍어? 언제 찍었냐고. 아,
아,
야, 이 차들이 다.
나 화장실 안 가도 돼?
이따 가도.
맛있다. 아마 택시로 오고 있지 않을까? 여기 맞지? 어, 안 들어가.
들어가네.
<laughs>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랜만에. 그러니까 연예인
예.
그래가지고 볼, 볼 게 없어가지고 매년,
마피아.
그냥 막 바지끈 풀러가고.
매년 보다가 이거 없다 보니까 볼 게 없어가지고 김성환, 김성환 있잖아.
아, 네, 저,
그, 거기도 가봤지. 문주란, 문주란도 저니까 문주란이도 갔지.
나훈아 씨를 좀 알게 돼가지고 더 감사 생각하고 있고, 자, 우리 선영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흥미가 있으니까.
예. 선영이를 나훈아 입문을 시켜야겠네. <laughs> 몇 년 안 남았어.
근데 이제 이제 알았어. 이분은 무조건 가야 되겠다. 나훈아 씨는 꼭 가야 될 거야. 그 외에도 좋은 공연들을 개발해서 제 와이프는 싸이 간다고.
그렇지.
치즈를 넣고 너무 좋아.
우리 올림픽 경기장에서 할 때 갔었거든요.
어, 예.
약간 얘가 책임감도 있어.
김건모하고 싸이하고.
<laughs>
괜찮겠다.
네, 완전 젖어, 아, 젖어, 젖어,
정말 젖어?
젖어, 젖어.
정말 젖어.
<laughs>
<laughs>
<laughs> 어, 나도 그냥 뭐.
땀에 흠뻑 젖어?
여기에 주현미, 그다음에
주현미,
주연이 장윤정, 그
장윤정,
장윤정.
다음에 남진, 어, 그
네,
오,
다음에 소프라노 김건모.
소프라노, 그, 직, 직차를 장윤정이가, 장윤정이가, 어머, 부끄러워요.
<laughs>
어머, 어머, 막, 어머, 부끄러워. 막 우리가 바로 밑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봤었거든요.
어,
왜냐면 그건 약간 디너쇼 같은 거였었어요. 근데 우리 자리가 바로 무대 밑에여가지고 디너쇼니까, 어, 뭐예요?
예.
이렇게 다 부끄럽게 하고, 막 씻어가지고 있으니까.
<laughs>
근데 진짜 주현미 씨 진짜 잘하긴 잘한다. 근데 아까도 뭐 차에서 얘기했지만 남진 씨하고 나훈아 씨하고는 이렇게 다른 같은 거죠.
어. 그러니까 성향이 틀려.
성향이
그러죠.
어.
다르니까. 아, 하느라고 바빴고요.
<laughs> 슈퍼 슈퍼.
<laughs> 서벌 소파로 얘기한다고. 그게 뭐예요? 남자들 뭐, 뭐, 전, 전립, 전립, 전립선 약이에요?
아, 무슨 약, 약을 선전하는, 뭐. 어, 맞아.
서팔메토.
아, 혹하고 그냥 같이 가버린 거잖아요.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아니, 딱 결정을 딱 해버리고 딱 가, 갔잖아.
예. 그래, 그래.
야,
아니,
아까 그랬잖아, 나오다가. 지금.
어,
지금.
어.
아니, 우리 결혼 전에는 얘기도 성장 몇 번 했거든.
근데 당장 일본을 가야 되니까. 일본은 이제 일본 국무성이니까 이천백이십만.
그래, 그것만 하면 된다는데, 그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랜만에.